아, 우혁아.
어?
너 제이 짧은 머리 있어?
짧은 머리?
응.
어떤 머리 말하는 건지 모르겠네?
몰라. 무슨 쇼컷이었는데.
쇼컷? 나, 아니, 머리는 없지.
그러면 내가 줄게.
머리가 있어?
어, PC방에서 하면은
어, 나 주면 좋지. Thank you, thank you.
나는 안 하는 애들 딱 줘야겠다.
아, 그거 배 아파. 이리 맞아.
뭐가 많이 떴는데? 와우. 여기 지뢰 있어. 여기. 에바 거도 몇 개 떴던 것 같은데. 안 돼!
아, 웨슬리가 조금만 늦게 왔으면 저거 잡는데, 저.
역시 날 따라올 줄 알았어.
뭐야, 류탄 왜 이렇게 늦게 터져?
어, 내가 막아줬네.
에바 궁 없어요, 이제.
응?
핵조심?
아유. 아, 안마. 가라고. 헬레나 오른쪽?
아,
아이고.
아, 하지 마.
맞았나? 안 맞았구나. 어, 이제 미아 죽을 일만 남은 것 같은데?
<laughs> 뒤졌어.
네 목숨 내가 쥐고 있어.
어우, 저거 개피.
누가 개피야?
그, 누구냐? 에바?
아,
버블 맞고 날아가는 누구냐?
아, 에바 맞을걸요? 근데 먹었겠죠, 도시락.
아, 웨슬리 있구나.
아, 이제 딱총 개꿀 받아.
누구?
웨슬리.
아유.
네 목숨 내가 쥐고 있어.
에바 개핀데.
나이스.
자네트 조심.
음,
아, 어디다 궁을 쓴 거야?
아이고.
아무도 앞으로 안 봐줘. <laughs>
둘, 셋, 넷, 다섯. 에바 간다, 뒤에.
얌전히
개피? 어. 가자, 진실의 방으로.
아, 웨슬리 스폰킬 할 수 있었는데. 오른쪽 조심.
인사성이 바른 친구네, 우리 라이센더 친구는.
이딴 걸 입으라고?
아, 예. 돌아올 때 허블 회오리 줘서
저것부터 당장 처리해.
반잡이.
반작. 웨슬리 너 튀네. 아유, 잡기 한 번 안 해도 되나?
잡나?
개피? 잡았어. 와, 오른쪽.
어,
어?
박스 찍었는데.
어?
아이작 왼쪽에서 가요. 게리 높겠는데, 이거?
우리 궁을 차례대로 쓰는구나.
핵.
아, 에이, 제이, 튀어.
아이고. 받았으면 되죠.
얌전히 딱 걸리더라고.
아유, 지뢰. 에버도 개피네.
아이씨, 이게 맞네.
얌전히
아, 존나 아파. 와.
아이고.
아이, 미쳤다.
애들 저기 있네요.
아, 자네트가 링을 겁나 많이 샀구나.
네 목숨 내가 쥐고 있어.
지뢰를 개 많이 깔아놨겠지?
그렇겠지? 아무래도.
팩, 팩.
Time to die.
그렇지, 진짜.
약한 건 죄.
헬레나 소리가. 고마워, 빅터.
응.
제이.
이 새끼 이거. 친구 소환술로 이겼다. 핵 조심. 아, 레그라면 잡을 수 있네.
암피.
아. 애들 들어오는 거야, 지금?
잠깐만, 나 피가 너무 없네.
구질구질하게.
아이, 나는 못 치겠다.
날작 간당.
어.
아하.
저. 우와, 뒤집 뻔했어, 진짜.
와, 쓰레기가 없었나 보네.
에, 없었나 보네요, 진짜.
응? 왜 설레게 하지?
여기
뭐, <laughs> 설레게 한다고? 아, 나 피 채워야 되는데, 이거 이렇게 까면 안 되는데.
에바가 지구 끝까지 쫓아오는 중.
야, 왜 저렇게 버텼구나. 나 바꿔.
헬레나는 어디 갔어? 핵 중앙에 있는 것 같다?
저한테 떨구죠.
잘라, 잘라.
잡기.
아, 제키에라.
약한 건 죄야. 이딴 걸 입으라고?
가자, 진실의 방으로.
저것부터 당장 처리해.
아, 자네트 이펙트네.
자네트를 다 회피한다.
가자, 진실의 방으로.
트룹 공치 반?
그래.
구질구질해.
내가 주차를 완벽하게 시켜놨어.
에이, 지레, 진짜.
깔자, 곰당.
뭔데, 무슨 공인데? 아이고, 아이고.
어어어! 와! 와! 잡기!
당장 튀어와.
어우, 그거, 씨. 아, 아파 죽겠네.
아, 미아는 좋은 느끼죠. 나 너무 없어요. 아빠, 못 잡나?
뭘 잘못했는지는 알아?
아, 쟤 진도 제대로 못 내면서 저 진짜 방해하네.
아,
뭘 잘못했는지는 알아?
헬레나 못 잡은 거 아쉽다.
그니까 라센 그냥 냅두면 되는데 저거. 근데 이상하게 연기를 계속 지 혼자서 공대 뛰어나가지고 딜 하나도 못 박았네.
어! 어!
연기가 없구나.
아니야, 있어.
아, 있으면 아까 바로 썼으면 내가 좀 총으로 걷어내줬을 텐데.
와, 쓰레기.
도망쳐, 빅터.
아이고, 이게 줄줄이 걸리네, 이거. 나도 에바한테 걸리겠다.
와우.
아니, 아니. <laughs>
아, 자네트가 죽은 거구나. 어딜 가?
다, 다, 적기지 말하는 거죠.
아, 아,
아하, 트루퍼.
아. 왜 나만 데리고 가는 거지? 나의 의사는 중요하지 않은 것인가? 왜 이렇게 못 잡냐?
정당한 승부란 건 없어.
예.
여기 다 궁 다 있어.
해 떨어진당.
핵조심.
아이고, 라세나.
이게 안 죽어서 다행이다, 쟤는.
이게
뭔가 1600 달았는데.
아, 개피 저거.
아, 잡기라니.
뭐야, 뭐야, 에바 뭐야.
나 뭔가 세 명한테, 두세 명한테 맞고 있어. 웨슬리 컷이요?
얌전히 있었어.
나 여기 못 살리겠다.
아유.
지뢰가 왜 여기 있냐.
뭘 잘못했는지는 알아?
조질 뻔했네. 아, 나 혼자잖아.
혼자가 아니야, 그 녀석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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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라, 제이.
그 정도는 당연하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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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보여줘, 제이의 공성.
간 정말 거야. 못 가, 못 가. 번지를 할 수가 없어, 이거. 아, 여기 다 립이 다 있어가지고 애들 다 일로 오게 생겼네, 씨.
집을 <laughs> 안 걸리고 잘 왔잖아? 옆에.
딱총이나 먹어라, 이 새끼야. 4단계가 뭐지, 저거? 전지구나. 아, 빡세겠는데, 이거?
4단계인가?
하나, 둘,
좋네. 자꾸 그러면은 백도 한다.
셋, 네 명, 한 명 웨슬리.
리얼,
저기 있다.
아, 여기 있다, 애들.
리얼 좀 하셔도 될 듯, 저거.
아직 인내할지니.
아직, 웨슬리 빼고 4명 보여요, 지금? 웨슬리 번지 못하고.
아이작도 그냥 있고. 아이작 못 갔어. 에바 갔나?
이 정도만 해도 돼서.
에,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하죠. 사실 저거 라센이 해야 되는데, 저거. 빅터가 하는 게 아니고.
야, 사단계 전진인데 이게 개꿀 빨았다.
아, 손지. 인집털이.
쟤네가 운지를 한 명도 못 해가지고.
예, 번지를 뭐 하는 애들이 그 아이작 말고 아이작 에바 사실 할 수 있긴 한데 쟤들이 너무 늦게 했다 저.
네. 일단 아이작 두 번 실패한 것 같던데.
이거 난간 높아져가지고 저쪽에선 잘 안 돼.
네, 이쪽은,
아니 난간 이거 딱 튀어나온 거 하면 되는 걸로 알렸는데?
네, 여기서 하면 될 텐데.
이딴 걸 기대한 구질구질하게.
우리 아이작이 집 지키냐?
회오리도 아껴놔야겠다. 원래 웨슬리가 지켜야 되는데.
자네트가 지키냐? 웨슬리, 아이작. 에바 옆에?
아이고. 애들 다 이쪽이, 어, 뭐야.
그 자네트 실패인데, 아.
나까지 났네 이걸.
아, 너 혼난다, 진짜.
되게 번지시켜야겠다.
아이작 개피?
야야야 그만 가라. 지켜라. 뒤지겠다 저. 시간만 끌어도 되겠는데 이거? 미아 조심, 미아 조심.
Time to die.
아, 맞나?
아하, 회오리로 안 막아졌네.
애들 다 절로 갔을 텐데.
에바 개피?
저쪽에 둘. 시간 개말고 핑퐁 개오졌다 이거.
트루퍼 개피.
아!
안 돼, 제이.
어, 아, 죽는다.
내가 도와줄 수 있는 스킬이 없어.
아, trooper 못 먹은 게 너무 아쉽네. 이거 먹었어야 이기는데. 이거 차라리 그냥. 아, 라스틴 죽네, 저. 이거
빅터 준비해. 어디 숨어서.
리얼, 리얼, 탱커들밖에 바로 못 와가지고, 이거밖에 답 없음, 진짜.
내가 막고 있을게.
아, 예, 저, 아! 아, 됐다. 아, 큰일 날 뻔했네.
예. 가지마. 가지 말라고, <laughs> 미친놈아.